36번, 236번에서 이 설명 말고 쌤 수업 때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봤다고 했지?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일단 이 삼각형 넓이가 문제에서 얼마래? 문제에서 36이라고 했죠? 지금 이 둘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를 x라고 해준다면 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둘이 곱해서 x제곱이 되겠지. 그게 얼마라는 거야? 그게 36이라는 거예요. x제곱은 얼마야? 70이죠. 이해되죠? 자, 같은 방법으로 이 삼각형의 한 변을 y라고 한다면 y제곱하고 둘이 곱하고 반 나눈 게 4죠. 즉 y제곱은 8이 나오겠죠. 그러고서 여기를 z라고 한번 놓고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는 거지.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요 두 개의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어떻게 풀 거냐? 자, 이런 문제를 풀 때 이 x랑 y랑 z랑 연관을 지어야 되지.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봐야 돼. 우린 결국은 z를 구해야 되거든. Z를 구해야 돼. 근데 그거를 물고 있는 삼각형이 얘가 있어. X도 물고 있고 y도 물고 있고 z도 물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90도이기 때문에 동위각이 같아서 이 둘이 평행이죠? 그럼 동위각이 같고 동위각이 같으니까 닮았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 일단은 아까 전에 그렸던 이 삼각형들도 지금 보면은 이 두 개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90, 90, 45, 45 하면서 닮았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어. AD 대 AD 대 여기 EF는 X 대 Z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핑크 삼각형으로 뭘 만들 수 있냐? 둘이 닮았기 때문에 AD 대 EF는 여기 Z 대 Y를 세울 수가 있겠죠. 이해되나요? 다시 이 두 개가 닮았기 때문에 이 AD랑 EF, AD 대 EF는 여기 ED 대 GF가 성립한다는 거지. Z 대 Y가 성립한다는 거지. 아까 여기를 X, X, Z, Z, Y, Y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 중간을 매개로 삼으면 결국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둘이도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해주면 Z제곱이 XY. 자, 그러면 우리가 X제곱이랑 Y제곱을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우리 XY는 모르니까 Z제곱을 두 번 곱하면서 XY도 제곱해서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다시 Z제곱이 XY고 Z제곱이 XY니까 이걸 다 곱해주면 X가 두 개, Y가 두 개가 되겠죠. 그쵸? 근데 X 두 개는 얼마예요? 70이죠.
y 두 개는 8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z의 제곱을 두 번 곱한 게 된다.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72를 이게 z제곱이 얼마인지를 구하기 위해서 소인수분해를 해보면 72는 8, 9, 70이란 말이야. 8은 2가 3개, 9는 3이 2개. 8은 2가 3개. 총 2가 6개 곱하기 3이 2개이기 때문에 똑같은 거를 두 번을 곱해서 얘가 나오려면 하나당 2가 3개씩은 가지고 있고 3을 하나씩을 가지고 있으면 둘이 똑같은 것끼리 곱해서 얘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z제곱이기 때문에 z제곱이 지금 얘죠. 2 세제곱 곱하기 3을 2로 나누면은 약분해서 4, 3, 12가 바로 답이 됩니다. 자, 한번 복습 한번 해보세요. 요 삼각형 3개를 문자로 두고 물고 있는 이 삼각형 2개가 닮음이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봤어.